상속세법 개정과 관련한 더불어민주당의 거짓 주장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이재명 대표가 더불어민주당이 상속세법 개정을 주장해, 주장했던 것처럼 거짓말을 하더니 이제는 갑자기 상속세법 개정안을 패스트트랙으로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작년에 정기국회 당시 자신들이 법안 논의를 거부하고 일방적으로 상속세법 개정안을 부결시킨 것에 대해서 까맣게 잊어버린 모양입니다. 지난해 정부와 국민의힘은 이십오 년 만의 상속세제 개편으로 부자 감세가 아니라 낡은 세제의 합리화를 추진한 바 있습니다. 상속세법 개정과 관련하여 조세소위 등에서 일부라도 합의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마는 민주당 지도부의 반대에 막혀서 제대로 된 논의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민주당은 상속세율 인하와 공제한도 확대 등 중산층 세부담 완화에 대해서도 자신들의 정치 철학과 배치된다며 법안 논의 자체를 거부했었고, 작년 십이월 세입예산 부수법안으로 본회의에 자동 부의된 정부 발의 상속세법 개정안을 민주당 주도로 부결시킨 바 있습니다. 올해 이월 기획재정위원회 소, 조세소위에서 세법을 다시 논의했지만 세율 인하와 공제 한도 확대 등을 위한 상속세법 개정안에 대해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또다시 논의를 거부하면서 법안 심사조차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은 자신들만 상속세 공제 한도 확대를 주장하는 것처럼 거짓말을 거듭하더니 그마저도 부족하다는 듯이 패스트트랙을 앞세워 상속세법을 강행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상속세법에 대해 패스트트랙을 추진하겠다는 민주, 더불어민주당의 주장은 내용적으로나 절차적으로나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상속세법 개정안은 작년 십이월 정부안과 함께 송언석 의원안과 임광현 의원안, 의원안이 세입예산 부수법안으로 지정되어 본회의에 자동 부의된 바 있습니다. 그중에 송언석 의원안은 일괄 공제 한도를 오억에서 십억으로, 배우자 공제 최소 한도를 오억에서 십억으로 확대하는 내용이며, 임광현 의원안은 일괄 공제 한도를 팔억 원, 배우자 공제 한도를 십억 원으로 늘리는 내용입니다. 작년 십이월 상속세법 정부의 개정안은 민주당 주도로 부결 처리되었지만 송언석 의원안과 임광현 의원안은 여전히 본회의에 계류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관련 법률안 개정안 자체가 본회의에 계류돼 있어 패스트트랙을 절차를 진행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도 민주당에서 패스트트랙을 추진하겠다고 하는 것은 대국민 사기쇼 하면서 혹세무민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할 것입니다. 절대다수 의석을 갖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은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상속세법을 본회의에서 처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아무런 의미가 없는 패스트트랙을 운운하면서 실제로 민생 챙기기와 법안 처리에는 관심이 없고 정쟁과 정치적 이익만을 우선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패스트트랙 언급이 아니라 민생과 국가 경제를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조속히 상속세법을 여야 간 논의의 장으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낡은 상속세를 합리적으로 개편해야 한다고 수차례 밝힌 바 있으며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조세소위에서 상속세법을 함께 논의하자고 수차례 요청한 바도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상속세에 대한 거듭된 거짓 주장을 멈추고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진정성 있는 자세로 법안을 논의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국민의힘 기획재정위원회 위원일동.